안녕하세요. 홍익대학교 세종캠퍼스 홍보대사단 홍아람입니다. 이번 강의동 소개를 맡은 저희는 채연아람, 이곳은 C동 공학 1관으로 총 5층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주로 바이오화학공학과와 나노신소재학과의 세라믹 공학 전공 학우분들이 상주하여 전공을 듣는 강의동입니다.
연주아람입니다. 공학계열 학우분들이시라면 필수적으로 이수해야 되는 MSc 교과 과목이 열리기도 하는 곳인데요. 그럼 본격적으로 C동 공학 1관으로 가보실까요?
먼저 C동 지하 1층에는 일반 장비실, 대형 장비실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1층과 2층은 나노신소재학과 세라믹 공학 전공 학우분들께서 주로 사용하시는 강의층인데요. 공정실험실, 기초실험실, X선 회절 실험실이 있습니다. 또한 이곳 1층에 위치한 물리튜터실은 공학교육혁신센터에서 과학기술대학 학생들의 성적 향상과 MSc 과목 수강의 어려움을 해소하기 위해 수학, 물리, 화학, 튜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2층에는 열람실이 있는데요. 공학계열 학우분들께서 주로 이용하시며 컴퓨터와 프린터가 비치되어 있어 자유롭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열람실은 학기 중에 오전 6시부터 오후 11시까지 운영하며 시험 기간에는 24시간 개방됩니다. 태연아람님, 혹시 C열이라고 불리는 C동 열람실 많이 와보셨나요?
네, 매우 차분한 분위기에서 공부할 수 있어서 시험 기간 때마다 자주 오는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학기 중에 24시간 개방되니까 밤새 공부할 수 있는 유익한 공간인 것 같습니다. 그럼 이어서 3층으로 가보실까요? C동 3층과 4층은 바이오 화학공학과 학우분들께서 주로 이용하시며 생물실험실, 화공기초실험실, 화학공학실험실, 일반화학실험실 등이 있습니다. 마지막 5층에는 C동 공학 1관만의 커다란 테라스가 있어 많은 학우분들께서 휴식 공간으로 사용하고 계십니다.
아무래도 공학관이다 보니 강원관, 생물관은 또 다른 매력이 있네요.
네, 맞습니다. 이번 C동 공학 1관 투어도 유익하셨나요? 그럼 저희는 다음 B동 공학 2관에서 뵙겠습니다.